안녕하세요. 펫홀릭의 집사 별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뉴질랜드에서 온 사료인데요. 좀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위시본의 holistic 제품인, 그리고 grain free 제품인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뉴질랜드나 캐나다의 제품은 좋은 점이 방목을 한 닭이나 양에서 양고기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의 특징은 또 grain free라는 점. 그래서 고양이들에게 아주 좋은 사료인데요. 오늘 한 가지 한 가지씩 짚어가면서 위시본 사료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위시본 사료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색깔로 구분이 되어 있고, 또 이제 사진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닭고기와 양고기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품 포장은 1.8kg짜리와 5.4kg짜리 두 가지가 있는데, 온라인 판매가 1.8kg이 19,770원부터 있고요. 5.4kg이 52,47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항상 사료를 제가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확인 또는 이제 좋은 사료를 고르는 그런 6가지 기본적인 그런 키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인공방부제가 포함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확한 성분 표시, 사용된 성분의 원료가 자세히 표기가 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또 세 번째는 부산물을 사용을 했는지, 마트 사료 같은 경우는 거의 부산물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고양이 사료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부산물이 사용되지 않고, 그 다음에 grain free라는 거, grain free를 꼭 확인을 해 주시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한 가지는 미국 AAFCO의 영양 기준을 모두 충족한 제품인지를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해 주십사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성분을 확인하는 거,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을 반드시 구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게 이제 유통기한을 확인하는 거겠죠. 그리고 구성표를 확인해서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함량을 확인을 해서 고단백질의 저탄수화물 위주로 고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포장을 보시면 위시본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자연 방사된 닭고기와 양고기를 재료로 썼다는 거. 그래서 이제 완전 이제 천연 성분 재료를 사용했다는 거, grain free, gluten free라는 거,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뉴질랜드, 저 요번에 이 나뭇잎 표시 그 여자 그 올림픽 보니까 리디아고 선수 그 옷하고 모자 보니까 요 나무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이게 뉴질랜드의 아마 대표적인 그런 마크인가 봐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급여 가이드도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또 이제 자세하게 사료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았어요. 그래서 일단 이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품을 홈페이지나 이런 데 가셔서 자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그럼 아이들 기호성을 또 기호성이 제일 또 중요하니까 이제 제품에 대한 품질에 대한 거는 제가 앞에서 쭉 말씀을 드렸고, 일단 잘 먹어야 또 이제 급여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제가 한번 알갱이 크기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또 잘 먹는지, 그리고 이제 이 사료에서 제가 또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건 이제 전연령 사료예요. 전연령 사료니까 아이들 아기 고양이에서부터 노령묘까지 다 먹일 수 있는 사료니까 이제 전 연령이지만 3개월 이상 반려묘부터 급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애기들 한번 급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치킨부터 한번 개봉을 해볼 건데요. 굉장히 내추럴한 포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포장이 이제 다른 고양이 사료보다는 조금 큼지막해 보이고요. 그 대신 좋은 사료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좀 저렴한 것 같고요. 다 요즘 나오는 건 다 지퍼백 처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여기 자를 수가 있고요. 우리 카롱이가 벌써 냄새 맡고 왔는데 잠시만요. 가위로 잘라야 되겠네요. 자, 사료 알갱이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료 알갱이를 이렇게 꺼내서 그릇에 한번 담아 보았는데요. 알갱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작습니다. 알갱이 사료가 보시면 여기 이제 제품 설명에 따르면 6.7mm, 6에서 7mm, 3에서 5mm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약간 굴곡진 듯한 이제 알갱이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고요. 향은 여기 제가 이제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굉장히 확 진하게 향이 나고요. 약간 허브 냄새 같은 것도 나는 듯 해요. 근데 우리 카롱이가 굉장히 잘 먹고 있네요. 기호성 테스트를 제가 따로 해보려 했더니 그럴 필요가 없이 저희 카롱이가 달려와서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항상 사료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한번 찾아볼까요? 이렇게 AAFCO 이렇게 영양 기준에 맞춰져 있는 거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성분표라든지 이런 거, 그다음에 재료 같은 거 꼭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우리 고양이, 우리 애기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한번 이제 양고기도 한번 잘라서 또 이제 제품이 또 이 닭고기와 알갱이나 색깔이 좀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양고기인데요. 양고기는 치킨 닭고기보다 색깔이 조금 더 짙은 색을 볼 수가 있어요. 사이즈 알갱이는 크기는 거의 같은데요. 색감이 좀 다르고 향도 약간 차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카롱이는 양고기도 아주 잘 먹고 있고요. 또 옆에 이제 백운이가 또 냄새가 나는지 달려왔는데요. 우리 백운이가 생각보다는 조금 식성이 까탈스러워요. 간식도 잘 안 먹고, 근데 아주 맛있게 냠냠 잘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사료를 찾고 계시다면 이 위시본의 grain free holistic 제품, 가격도 다른 grain free나 holistic 제품에 비해서 그렇게 가격이 그러니까 비싸지 않은, 여러분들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좋은 사료로 여러분 아기들에게 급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한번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 아이들 사료 선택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별양이었습니다.